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주말인데도 출근하셨네요.
네.
제가 아침 일찍 오라 그래가지고 여기에 일곱 시 전에 도착했거든요.
네. 네.
근데 사무실 딱 보니까 직업 소개업을 하신다 그래서 왔는데 간판에는 희망 인력이라고 써 있어요.
네. 네.
직업 소개하고 인력하고 다른 건가요?
아, 업종은 같은 업종입니다. 아, 같은 업종인데 저희가 어, 아무래도 어, 인력 오시는 분들이 쉽게 직업 소개업보다는 어, 인력이라고 하면은 눈에 띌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 상호를 희망 인력으로 이 간판을 달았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좀 구체적으로 제가 여쭤보면 직업 소개업은 솔직히 뭐, 어, 여러 가지 직업에 대해서 일자리에 대해서 알선해주고 또 직업 소개서를 받고, 그죠?
네. 네.
소개를 받고 거기는 이제 월급으로 해서 계약직도 있고 정규직도 있는데 인력은 제가 주로 일용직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습니까?
예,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는 일용직 위주의 인력을 소개하는 그런 직업 소개소라는 그런 뜻을 이해해도 되나요?
네, 맞습니다. 아, 저희가 직업 소개도 하지만은 어, 인력 쪽을 대부분 현재 하고 있습니다.
네. 아, 하고 직업 소개도 하지만 인력 소개업도 하고, 그러니까 인력이 주이죠, 인력 소개가.
네. 예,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아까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시, 나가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분들은 주로 어디로 일하러 가시는 겁니까?
어, 현재는 어, 시- 현재 뭐 사회적인 이슈가 지금 코로나 일일구가 지금 현재 나와 있기 때문에 현재는 요분들이 마스크 제조업 어, 공장을 현재 가고 있습니다.
네. 아, 제조업 쪽으로 일하러 가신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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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마스크. 아, 그래서 마스크가 많이 생산 필요하니까 그쪽으로 많이 가시는 거군요.
네, 마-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여자분들이 또 많으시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이 포장 쪽이다 보니까 남자보다 여자가 좀 더 낫기 때문에 여자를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아, 아, 또 일의 특성이 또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제가 지금 직업 상담하는 남자라는 채널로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직업 소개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그분들 대신해서 제가 질문 좀 드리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네.
어, 사장님은 혹시 직업 소개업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어, 현재는 한 십이 년 정도 됐습니다.
십이 년이요?
네.
꽤 되셨네요.
네.
네. 그럼 여기서만 하신 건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서는 김포에서 한 십 년 정도 했습니다.
여기 김포에서 십 년.
네, 네.
그, 그 전에는 또 이 년 또 딴 데서 하신 거예요?
아, 그 전에 이 년 정도는 어, 서울의 그 대림동에서 한 이 년 정도 직업 소개업을 했었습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네.
근데 그쪽에서 하시다가 이쪽으로 옮긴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어, 저희 직업 소개업을 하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직업 소개 쪽이 어, 저희 회사와의 관계에서 뭐 대금이라든가 또는 어, 이 근로자들한테 수수료 받는 부분이 상당히 좀 많은 어려움이 있어서 어, 아무래도 이 저희가 어, 인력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 대금이라 지급받는 것이 좀 더 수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인력 쪽으로 저희 하, 하게 됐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아, 그러셨습니까?
네.
어, 조금 제가 이해하기 쉽게 다시 여쭤보면, 지금 대금 받는 문제라고 말씀하셨는데, 수수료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수수료. 네.
음, 그러니까 서울에서 할 때는 이분들이 만약에 계약직으로 일을 하러 가면 한 달 급여가 받은 다음에 수수료를 지불하게 돼 있나요?
어, 직업소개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회사에 받는 것이 개인한테 받는데 개인이 아, 삼 일 이상을 했을 경우에는 저희가 수수료를 받는데 삼 일 이하로 했을 땐 저희가 수수료를 못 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부분이 좀 받는 게 좀 어렵기 때문에 아, 예.
개인한테, 예. 네, 네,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인력은 아, 바로 회사에서 저희에게 어, 지급을 하게 되면 거기서 일정 법적인 부분을 띄고 저희가 지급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금 면에서 수월하기 때문에 저희 인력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직업소개업을 운영하는 사장님 입장에서는 서울에서 할 때는 개인한테 받아야 되는데 개인한테 못 받으신 경우가 많으신가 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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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인력 같은 경우는 일주일 단위로 하신다 그랬나요?
네, 일주일 단위에,
일주일 단위로 회사에서 직접 사장님한테 주는 거니까 수수료 받는 면에서는 아무래도 유리하다.
네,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오신 거군요.
예, 예.
근데 여기서 오래 하신 거 보니까 그래도 여기가 나으신가 봐요.
어, 아무래도 이 김포 쪽이 어, 좀 중소 기업이 많고 대기업보다 이제 중소기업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인력을 필요로 하는 회사가 많아서 어, 이쪽이 아무래도 좋을 것 같아서 이쪽에 와서 하, 하게 됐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김포가 이제 중소기업들, 특히 제조업 공장들이 많다 보니까 일자리도 많을 거고, 그러니까 우리 일거리가 많은 거죠, 사장님한테는.
네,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신 거고, 그 여기서 십 년 동안 할 수 있었던 거고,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러셨군요. 어, 그리고 직업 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이제 취업을 대부분 하시려고 해요.
네, 네,
그런데 현실적으로 볼 때 취업이 좀 안 되는 면도 있고, 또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또 취업이 안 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내가 이렇게 그 취업해서 월급 받는 것보다는 내가 자영업 쪽으로 해서 차라리 일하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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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직업소개업을 하려면 어떻게 특별한 자격 조건이나 조건이 있나요?
아, 예, 조건이 있습니다. 예, 현, 예.
아, 조건이 있습니까? 네.
어, 직업 소개업을 하려면 시구청장에 어, 신고 사항이기 때문에 어, 일단 자격이 있습니다.
네. 네.
자격은 어, 첫째로는 직업 상담사 자격증이 있으셔야 되고 또는 어, 사회복지사 또는 공무원으로 다 근무한 분 또는 어, 이 유사업종, 어, 유사업종이라면 삼백 인 이상의 회사에서 노무관리를 삼 년 이상 하신 분이라든가 또는 직업소개업 사무실에서 종사원 삼 년, 상담원 삼 년, 육 년을 하시게 되면 이 직업소개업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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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갖고 계신 분이거나 아니면 공무원을 하셨다거나 아니면은 이쪽 경력이 아까 몇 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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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년.
육 년, 육 년이 있으신 분은 자격증이 없어도 이업을 할 수 있다.
네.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근데 혹시 여기 이제 사장님이 있고 직원이 있다고 쳤을 때 사장님은 자격증이 없고 자격증 있는 직원을 고용해도 되나요?
네. 네. 아, 그것은 안 됩니다. 이게, 예, 이게 사업주가, 어, 자격증이 있어야 이걸 차릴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아, 그건 안 되고. 아, 그러니까 사업주 자체가 자격증이나 어떤 경력이나 같은 자격 조건이 돼야 차릴 수 있는 거고 직원은 뭐 자격증이 있던 없던 상관이 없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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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상관없었습니다. 예, 직원 같은 경우에는 어, 종사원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어, 저희가 심부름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상담원 같은 경우에는 어, 종사원 삼 년 하신 분이나 또는 직업 상담사 하신 분이라든가 이런 분은 상담이라든가 이런 거 계약 같이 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아, 상관이. 응, 응. 아, 그러셨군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격 조건이 있고, 요거는 시군구의 신고사항이라는 거죠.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허가사항은 아니고 신고사항. 그러니까 일정한 자격 조건이나 조건을 갖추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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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음, 그리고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아까 인력이라는 말하고 좀 중복되신지는 모르겠는데, 예전에 도시에 보면, 예전이라 그래봐야 뭐 한 십여 년 좀 지난 얘기인데, 직업소개소라는 간판이 많이 있었어요.
네, 네, 예, 예,
근데 요즘은 그 보기 어렵더라고요.
네,
어렵고 이렇게 이제 인력 소개라는 간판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직업 소개 간판보다는 인력 소개라는 간판으로 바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어, 직업 소개업과 인력은 같은 업종인데, 어, 일단 우리가 봤을 때 직업 소개업을 하, 하게 되면 좀 더 이미지라든가 이런 것도 있고, 또는 뭐 직업 소개업은 어, 저희가 회사라든가 뭐 식당이고 이렇게 해주는데, 어, 그거보다 현재는 인력, 인력이라는 것은 어, 근로자라든가 이런 분들이 쉽게 보면은 어, 접근하기가 좋고, 또는 어, 바로바로 돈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에서 대, 요즘 대부분 요새 인력이라는 간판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아, 그러셨군요.
네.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직업 소개는 솔직히 뭐 인력 갖다가 보내주는 것도 직업 소개 입장이고 한데, 아까는 그 수수료 받는 입장에서 볼 때는 이제 인력이 낫다라고 하셨던데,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예전에는 직업 소개소 가서 주로 이제 일자리를 얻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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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얼마 전부터는 공공기관에서 일자리를 많이 알선해 준단 말이에요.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쉽게 얘기해서 뭐 시군 일자리 센터라든지 여성 세일센터라든지, 그죠?
네, 네,
노인 일자리 센터라든지 뭐 청년 일자리 센터, 이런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일자리 기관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쪽에서 주로 직업 소개를 무료로 많이 하니까 돈을 내야 되는 직업 소개소를 안 가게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그 영향도 있긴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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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영향이 어, 좀 있긴 있습니다. 아예, 아예 없지는 않는데, 어, 아무래도, 어, 저희한테 수수료 내는 것보다는 공공기관 찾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네. 네. 음.
그러나, 어, 아무래도 실질적으로 다 진짜 취업하시고 하신 분들이, 어, 공공기관 가기보다는 자기 근처에, 어?
아, 음, 음.
직업 소개업이라든가 인력 쪽으로 다 좀 많이, 어, 오시는 경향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직업 소개라고 하는, 소개소라고 하는 그 이미지.
네,
예전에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았죠.
예, 그렇 맞습니다. 예.
어떤 면에서 안 좋았습니까?
어, 직업 소개업이라고 하면은 옛날에 이미지가 어, 어, 너무나 이 알려지기에는 소개 그냥 단순하게 너무 어, 진짜 어려운 어렵다든가 또는 직업을 어, 찾는 분들이 성향이라든가 이런 걸 아, 이용하는 것 자체를 많이 좀 안 좋게 생각했습니다.
네, 예, 예, 음, 음,
어, 그러나 저희가 어, 아무래도 지금 같은 경우는 그것을 어, 좀 더 탈피해서 인력이라는 건 누구나 또 할 수 있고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은 일 직업 소개보다는 이 인력 쪽으로 다 이렇게 간판을 많이 어, 지금 걸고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직업 소개라는 것 자체가 그냥 객관적으로 보면 직업을 알선해주고 하는 그런 의미인데 옛날에 솔직히 불법적인 직업 소개도 많이 있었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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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안 좋은 이미지로 바뀐 것도 있고, 그렇죠?
네, 네,
인력 소개라 그러면 좀 깔끔한 이미지도 좀 있는 거고, 그렇죠?
네, 네,
필요한 회사에서 원하는 사람을 보내주는 아주 깔끔한 이미지, 그런 의미에서도 어, 이미지 차원에서 인력 소개라는 게 오히려 더 듣기는 좋은 것 같네요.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실제 하시는 분 입장에서도 옛날처럼 직업 소개 그러면 아, 저 안 좋은 소개도 하고 뭐 그런 거 하는 사장님 아니야 이런데 지금은 말 그대로 인력을 소개하는 이제 말 깔끔한 이미지의 직업을 하신다는 그런 자부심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솔직히 무슨 일을 하면 수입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입을 되게 궁금해 하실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예, 예.
사장님 솔직히 얼마 정도 버시나요?
아, 수익은 참 이게 뭐 하시는 분에 따라서 어, 여러 가지 차이는 있는데 어, 지금은 현재 뭐 여러 가지 뭐 이 정도 일은 누구나 하시, 하시게 되면 또 내 사업이라는 이미지도 있고 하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봤을 때는 뭐 한 삼, 사백 정도는 이상 예, 벌지 않나 어, 요렇게 좀 생각하기 때문에 또 내가 좀 더 다른 사람보다 좀 더 열심히 하시고 어, 어, 정확한 음, 저 정확한 뭐 업체라든가 소개라든가 이것을 우리가 정확하시게 되면은 서로의 신뢰가 쌓인다 하면은 사실 뭐 내가 노력한 만큼 어느 정도 대가는 나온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삼, 사백. 네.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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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어떤 일이든지 본인이 하기 나름이잖아요. 그래서 직업 소개업을 다 차렸다 그래서 누구나 딱 똑같이 돈을 많이 벌거나 아니면 똑같이 못 벌거나 이게 아니고 어떤 위치에서 막 솔직히 이제 입지 조건이 좋거나 아니면 또 본인의 영업 능력이라고 하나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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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거리를, 일자리를 많이 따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런 영업력이 좋고 열심히 하면 수입이 좀 많이 생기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수입이 없는 거고, 또 사장님 입장에서 볼 때 제가 볼 때는 뭐 삼백에서 사백 얘기하는데 더 벌 때도 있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그것은 뭐, 예, 할 때도 있습니다. <laughs> 예,
음, 그 여기서 십 년 동안 하셨으니까 노하우도 있고 이쪽 쪽에 인맥도 많을 거고, 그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아침에 보니까 뭐 한 삼십 명은 되시는 것 같아요.
네.
이분들만 소개하고 수수료만 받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유, 근데 그 인원은 좀 더 해야 됩니다. <laughs> 예, 네, 예, 예, 네, 네, 네,
<laughs> 그렇다고 누구나 다 똑같이 돈 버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열심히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자, 이제 진짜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아, 나도 직업 소개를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그런 분들이 직업 소개를 하, 하려고 할 때 혹시 사장님한테 혹시 뭐 자문이라든지 조언을 구하고 싶다.
네, 네,
그럼 이 직업 소개의 좋은 점이라든지 아니면 나쁜 점, 뭐 나쁜 점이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뭐 애로사항이 있다든지 이런 점은 좀 유의해야 된다든지 하는 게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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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이 사실 뭐 직업 소개업이라는 건 이제 어, 어느 업종이나 마찬가지지만 일단 어, 하시고자 자격 기준을 갖추시고 하시고자 하시면은 일단 저는 바로 창업하시는 것보다는 어, 이 업종에 오셔서 최소한 일 년, 일 년 이상은 좀 경험을 쌓으신 후에 어, 이 창업을 하시는 게 아마 좋으리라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네.
또 이제 저희 하시다 보면 이 업은 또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서로 신뢰만 쌓이고 기업과도 서로 간에 어, 신뢰가 쌓이면은 어느 정도 괜찮다고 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만약 하신다고 하면은 진짜 내일처럼 좀 열심히 하시면서 첫째도 둘째도 일단 경험을 쌓으셔가지고 또는 네, 뭐 적성이라든가 업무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좀 확인하고 이렇게 한번 하시는 것이 접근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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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자격 조건이 된다 그래서 무조건 차리는 것보다는 경, 이쪽의 경력이죠.
네, 네,
그러니까 직업 속에 경험을 좀 쌓자.
네, 네,
그러고 나서 차리되 또 기업 사정도 잘 알아야 되니까 또 기업에서 사람을 요구하려 그러면 또 기업도 알아야 되고 그런 인맥이라든지 이런 것도 구축해야 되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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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경험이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경험 쌓고 그다음에 인맥도 쌓고 그리고 나서 차려도 늦지는 않다.
예. 네. 네.
그죠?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좋은 점이 하나 생각났는데요.
네.
일반 취업하신 분들은 정년이 있잖아요. 그 정년 되면 그만둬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직업소개업 정년이 있나요?
어, 글쎄, 뭐 정년이라는 건 제 건강이죠. 음, 건강이, 건강이 좀 허락되고, 어, 네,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고 하면은 제가 건강할 때까지는 좀 어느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건강이 정년이다. 음, 네, 음,
현재, 어, 저희가 아시는 분도 뭐 칠십오 세 하신 분도 있고, 좀 건강하신 분 좀 뭐 팔십 세 가까이도 지금 하시고 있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건강이고 자기가 아, 모든 걸 이 관리를 잘 하시면은 어, 좀 장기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아까 멋있는 말 하셨어요. 정년이 건강이 정년이다.
네,
나이가 정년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 직업 소개업은 건강이 허락하기만 하면 칠십이든 팔십이든 할 수 있는 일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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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그 말씀이신 거죠?
네.
어, 괜찮은 직업 같은데요.
아, 예, 괜찮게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이렇게 정년까지 이렇게 직장에서 일하다가 그러고 나서 이게 직업소개업 창업을 하면 이제는 이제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일을 할 수 있다.
네, 네, 네,
그런 뜻이기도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혹시 그러다가 너도 나도 직업소개업 차리면 사장님 경쟁자가 너무 많이 생기는 거 아니세요?
네. 아, 그래서 뭐 경쟁일 수 있지만 또 그 중에 뭐 하, 어, 잘 되신 분도 있고 하니까 그것은 서로 간에 뭐 좀 더 이렇게 해 나가지면 좋지 않을까.
네.
어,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예, 네,
마음이 넓으신 것 같아요.
네,
어, 대부분 아, 이거 경쟁자 생기면 안 돼. 그렇게 해서 또 안 좋은 쪽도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사장님은 그런 게 없는 거 보니까 그동안 십몇 년간의 노하우가 자신감으로 나타나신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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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 저도 한번 차릴까요?
예, 하십시오. 네, 네, 네.
<laughs> 농담입니다. 제가 뭐 차려갖고 사장님하고 경쟁이 되겠습니까? <laughs> 네.
아, 예,
네. 아무튼 오늘 직업소개업 궁금한 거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여쭤봤는데 이렇게 인터뷰에 흔쾌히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앞으로 사업 많이 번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